여기. 마카드, 마 우리가 여기 온것같은데 아니야. 네트나 맞다. 얘들아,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안가던것 같은데 네? 여기 봐봐. 어. 라노사우로스 엄청 큰거있다 어디로 되겠다. 들어가지? 저기가면 되겠다. 가면 되겠다. 계단 가가면 되겠다. 어가면 되겠다. 어 하였다. 맞아. 계단에는 조심해야 돼. <웃음> 오! <웃음> 오! 승우야. 어? 이게 제주도에는 돌멩이에 구멍이 다나 있다. 이거 왜 이럴까? 음, 개미도 아니, 여기로 가자. 하산성이야. 하산성. 아빠, 희석아. 군룡이다. 어? 그쪽으로 내려가면 위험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희석아. 군룡이다. <laughs> 군룡이다. 아, 어, 이 공기. 좋다 아, 이짜 아, 공기 얼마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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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좋다 진 아, 아, 주좋 아, 진들 아, 아, 진짜. 아, 아, あり<っ>がんんああとう、この人。<laughs> はい <목소리가> 아빠, 아빠, 나도 이거 만져보자. 어, 만져봐. 찍어봐봐. 아니. 촬영한살 이거. 촬영 어, 이거 <목소리가> 어, 게 <이렇게. 목소리가>